여러분, 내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다짐을 했다가도 나중에 주님께 아, 하나님 제 생각이 좀 짧았던 것 같아요. 그때 기도했던 내용 취소하겠습니다 한다면 정말 자기 자신이 바보스럽게 느껴질 겁니다. 인간은 누구나 실수나 실패를 두려워하기 마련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을 부르신 분이 누구인지를 잊지 마세요. 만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마음이 있는데 그 주신 마음을 상식에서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믿음이라는 잣대로 바라보게 되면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경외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적으로 그 주신 마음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우리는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누구처럼요? 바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주님만 의지하고 나아갔습니다. 믿음은 그거예요. 나에게 위기가 닥쳤을 때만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주님을 찾고 의지한다면 내가 어느 길을 가든지 주님이 동행해 주시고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마음이 있다면 늘 순종하면서 한 걸음씩 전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나의 지식으로 또 나의 생각으로 주님을 판단하는 거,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주님께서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우리 낙원의 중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